이곳은 남해 설리마을에 있는 해수욕장인데요. 자그마한 그런 어촌마을에 해수욕장까지 있으니 얼마나 살기 좋은 곳이겠어요? 물도 정말 맑고 깨끗합니다. 이곳은 사계절 언제 와도 이 맑고 깨끗한 바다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다는 모든 것을 주는 그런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누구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요 설리 리조트 대표 이영실입니다.
예. 아, 설리 리조트?
예, 예.
아, 근데 설리는 왜 설리라고 하나요?
저 멀리서 보면은 그 백사장이 눈이 내리는 모습이다.
예. 예. 아하.
그래서 눈설자 말리자 설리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아침에 와서 보니까 모래가 다른 지역보다 굉장히 가늘더라고요.
예.
아, 여기 왜 그렇지 했는데 바로 눈처럼 그렇게 부드러운 입자가 있는 모래라는 그런 뜻인가 봐요.
그렇습니다.
근데 설리에 볼 게 뭐 있어요?
뭐 설리는 뭐 앞으로 다양하게 개발을 하고 있지만 특히 지금은 스카이워크 또 백사장에 설리 카페, 설리 리조트
네. 예. 아, 설리 카페가 있어요? 아, 카페는 뭐가 좀 유명한데요?
현재 뭐 준비 중입니다.
아, 근데 뭐 커피가 맛있다면서요?
<laughs> 예, 커피는 맛있죠.
아, 근데 커피가 특별히 맛있는 이유가 뭐가 있나요?
뭐 커피가 가장 맛있는 거는 일단 뭐 제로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요?
정성이겠죠. 그래서 좀 색다르게 오셔서 이 도시가 아니고 이 태평양 이 보물섬 오셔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수상 레저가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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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레저도 즐기시고 건강을 지키시는 데는 최고의 명소입니다.
네. 아, 근데 이 펜션에 오면은, 리조트에 오면은 뭐 배 타고 어디 간다면서요?
네. 예, 낚시도 가고 뭐 요트도 타고, 예, 일단 갑니다.
예. 아, 저거 낚시하러 가는 건가요? 아, 저거 한번 타보고 싶어요.
예, 가시죠.
아, 그럴까요?
예, 예, 예.
<laughs> 지금 한번 가실까요? 어디론가 가는데요. 자, 어디로 가는지 여러분 한번 궁금하시죠? 저를 한번 따라가시겠습니까? 자, 지금 이제 배를 타고 가겠습니다. 이제 배가 오네요. 아, 근데 낚시하는 배인가 봐요. 낚시하는 배. 오, 낚시 좋아하는데요. 과연 이 낚싯배 바라만 봤는데 이제 직접 제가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낚시 체험하러 가는데요. 펜션에는 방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저희 펜션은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장과 카페, 그리고 이제 레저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모델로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바닷가가 바로 있는데 수영장도 안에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아이들이라든지 또 날씨가 안 좋을 때 이용할 수 있도록.
아, 그래요? 네.
예.
아하, 아, 저 배려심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나요?
앞으로 한 5년 되었습니다.
근데 보통 만족도가 어떤 분들이 좀 많이 찾아와서 만족도가 높으신가요?
여기는 주로 이제 가족 단위가 많고, 주로 이제 강원, 경기도, 서울, 전라북도 뭐 이쪽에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그러면 펜션에서 하룻밤 머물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이제 바다에 나와서 낚시도 하고, 그럼 낚시 체험하는데 보통 4시간 정도 하신다고요?
예. 네. 예. 하고, 그 다음에 뭐 또 배를 이용하지 않는 분들은 뭐 부두, 선창에서 개인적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바닷가는 뭐 그냥 다 바다에 고기는 항상 있는 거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뭐 섬투어, 여기가 태평양이다 보니까 아름다운 남해의 다도해를 구경할 수 있는 섬투어 체험도 있습니다.
네. 어허. 아, 섬 투어를 한다고요?
예,
이게 섬 투어 할 수 있는 무인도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이 있나요?
그렇습니다.
어허. 이야, 저는 지금 남해 바다를 직접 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 바닷물이 만지도 연대도에서 깨끗하다고 하지만 여기 또 더 깨끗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남해가 주는 그런 의미는 항상 맑고 깨끗한 거. 그래서 남해는 보물섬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배를 타고 약 10분 정도 가고 있는데요. 남해 바다에는 워낙 고기가 많은 거니까 가까이만 나가도 낚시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지금 정박해서 낚시하는데 제가 손맛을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 수덕이 좀 많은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설미와 고기가 안 잡히지는 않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바다에서 낚시하면서 고기가 많이 잡히면, 아, 내가 정말 수덕이 좋아서 많이 잡았다 생각하고, 고기가 안 잡히면 뭐라고요? 아, 방생했구나 생각하시면 되죠. 아셨죠? 그런 마음으로 바다 낚시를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남해 바다에서는 주로 뭘 낚시를 하나요?
뭐 여기는 이제 돌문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볼락, 열기, 그 다음에 이제 뭐 갈치, 예, 그 다음에 돔 종류 등 계절에 따라서 다양하게 신선한 해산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돌문어, 볼락, 열기, 네. 일단 낚시하러 오면 사람이 후회하지 않는다. 그죠?
오, 좋죠. 이 바다만 쳐다봐도 그 감동이 넘칩니다.
좋아요. 바다는 모든 것을 다 받아준다고 하니까 그냥 마음만이라도 그냥 행복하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낚시하는 사람들 다 만족해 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남해 바다 얼마나 아름다워서, 그림 같아요. 저 위에서 봤을 때하고 이곳에서 봤을 때 완전히 분위기가 다른데요. 이야, 바로 지금 낚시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데요. 과연 고기가 잡힐 것이냐 안 잡힐 것이냐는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30년 경력 있는 선장님 낚시를 지금 대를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선장님이 이렇게 해주시니까 잘 잡히겠죠? 제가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30년 경력의 선장님 솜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손맛을 제대로 한번 볼게요. 지금 저 보세요. 제 표정이 너무 밝잖아요.
상태로 높아.
바다에 나온 그런 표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고, 아, 이 바닷속에 고기는 많은데 고기가 안 잡힌다 잡힌다는 여러분 소덕에 달려있다는 거.
어? 파도가 태풍이니까 이 파도 엄청 높잖아요.
근데 그 사이즈를 잡으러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의외로 리조 앞바다가 깔치가 들어와서 나가는 지역이 돼가지고 원도권 못지않게 깔치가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여기가 9, 10월 되면 깔치가 막 튀는 게 보입니다. 엄청 들어옵니다. 그 재미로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옵니다.
눈이 오는 설리마을 아름다운 남해바다 설리 스카이워크 그네 타고 1박 2일 즐겨요. 가족과 함께 설리리조트 해수욕도 하고 더불어 갈치 낚시하고 요트 타고 섬투어 즐겨요. 설리마을의 꿈 보물섬 남해바다 설리리조트 펜션에서 1박 2일 함께해요.
와, 설리라는 이야기를 제대로 알 수 있겠네요. 설리마을 이름의 유래.
아침엔 눈을 떠요. 파도 소리 들려. 설리 카페에 앉아 부드러운 커피 한 잔 추억을 만들어가요. 행복한 시간 속에 웃음소리 가득해 설리마을로 가요. 설리마을의 꿈 보물섬 남해바다 설리리조트 펜션에서 1박 2일 함께해요. 설리마을의 꿈 보물섬 남해바다 설리리조트 펜션에서 1박 2일 함께해요.
가족과 함께 설리리조트 펜션 해수욕도 하고 더불어 갈치 낚시 요트 타고 섬투어 즐겨요.
설리마을의 꿈 보물섬 남해 바다 설리리조 펜션에서 1박 2일 함께해요.
아침에 눈을 떠요. 파도 소리 들려. 설리 커피 한 잔, 부드러운 커피 한 잔, 추억을 만들어가요. 행복한 시간 속에.
남해 설리 펜션으로 오세요.